안녕하십니까. 국민노동조합 조합원 여러분, 웹진 읽어주는 남자 시간입니다. 오늘은 모이자 국민노조 웹진 제12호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은 이렇습니다. 지도자는 반듯한 사람이어야 한다, 이 주제입니다. 지난 6월 14일에 자유대학원 대학이 개강을 했습니다. 그 개강식에서 최광 전 보건복지부 장관께서 축하 강론을 하셨는데 지도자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도자의 자격 이런 것들을 말씀하셨는데 한 4가지 정도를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사람이 반듯해야 된다. 지도자가 되려고 하면은 사람이 반듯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고, 이건 아마 윤리적이나 도덕적으로 반듯한 사람 이런 것보다는 생각이라든지 행동이라든지 말이라든지 이런저런 부분들에 대해서 반듯한 사람이어야 된다라는 의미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는 자기 분야에서 득도한 사람이어야 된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득도 좀 어려운 말이긴 한데 어쨌든 자기 분야에서 큰 성과, 성취를 이루어야 된다, 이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단지 높은 자리에 올라간 사람 이런 것보다는 자기 분야에서 특별한 업적, 새로운 방향을 만들어낸다라든지 그런 사람이 지도자의 조건, 자격이 아닌가 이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관리자 경험이 있어야 된다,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보통 이제 지도자라고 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대통령 정도가 되지 않겠습니까? 대통령이 되면은 한 15개, 16개의 각 부처 장관들을 다 모아놓고 회의를 진행해야 되는데 대통령이 관리자 경험이 없으면 그 회의를 다 주재하기 어렵다, 이런 의미에서 관리자 경험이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자기 이념이나 가치, 여기에 대한 확고한 신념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것을 다른 사람들한테 이야기하고 설득할 정도의 역량이 필요하다. 이런 사람이 이제 지도자로서의 자격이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쨌든 이제 첫 번째 이제 반듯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가장 중요하지 않는가라는 생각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반듯한 사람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이라든지 말이라든지 실천, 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반듯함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필요하지 않느냐라는 의미로 좀 읽혀집니다.
두 번째 뉴스는 주제는 이렇습니다. 제목이 재미있네요. 며느리 사랑을 현관예우로 실천하는 김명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현관예우, 우리가 전관예우는 많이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현관예우는 처음 들어보는 용어입니다. 김명수 이제 대법원장이 이제 대법원 공관에서 얼마 전에 뉴스에서 밝혀진 이야기인 거죠. 한진 법무팀 사람들하고 이제 뭐 만찬을 했다, 뭐 이런 기사가 좀 나온 적이 있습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의 이제 며느리가 한진의 법무팀에 소속이 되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와서 공관에서 이제 이 만찬을 했다, 이런 이야기인데, 결국에는 김명수 대법원장이 현직에 있는 사람 아닙니까? 그 현직의 힘을 빌어서 한진에 대한 뭐 특혜 뭐 이런 부분들이 있지 않았느냐라는 의혹을 준 거죠. 그래서 이 김명수 대법원장이 며느리에 대한 각별한 사랑을 현관예우로서 대접해줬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전관예우도 문제가 된다라고 말들을 많이 하지만 이 현관예우는 어떻게 보면은 매우 심각한 범죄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정권이 잘 바뀌면 이것도 한번 죄가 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세 번째 주제는 이렇습니다. 인간의 자유, 소유권의 불침해에서 시작된다. 뭐 이런 내용이네요. 자유대학원 대학이 개강을 하면서 첫 번째 강의를 이제 지난 6월 7일 날 했었는데, 첫 번째 강의 주제가 자유와 민주주의라는 주제였습니다. 저도 이제 그 강의를 들었었는데, 그 강의에서 이제 특기할 만하게 기억하는 부분들은 자유가 어디에서 시작이 되느냐의 문제였습니다. 자유가 진정으로 시작되는 지점은 결국에는 소유, 재산권 이런 문제에서 출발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크든 적든 내 재산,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 이런 것을 지키는 것이 자유의 출발점이다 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요즘 이제 우리나라 보면은 이제 특히나 민주노총 같은 경우 매우 황당한 주장들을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전체 주택 50%를 국가가 소유해서 나눠줘야 된다라든지 이런 주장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결국 이런 부분들이 개인의 소유권을 침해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주장을 보면 민주노총은 결국에는 인간의 자유를 침해할 수 있는 위협적인 세력이다라고도 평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뉴스는 이렇습니다. 파업하는 노동자, 반대하는 근로자.
우리가 이제 사업 현장에 가면은 근로자들이 자기 권리를 위해서 다양한 형태의 활동을 하지 않습니까? 최근에 이제 우리 사회 파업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전에는 이제 파업을 하면 파업을 반대하는 사람들은 잘 없었습니다. 파업을 통해서 개인의 권리, 뭐 임금이라든지 복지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이제 향상이 되기 때문에 반대를 하지 않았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이제 이 파업하는 사람도 있고 그 파업을 반대하는 사람도 나타났다, 이런 부분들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그 홈플러스, 우리 대형 할인점 홈플러스 이제 노조에서 파업을 했습니다. 그 파업을 했더니 이제 그 홈플러스 직원이면서 이제 노조원이 아닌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은 이
아니 방송을 그냥 이거 다시 끊고 다시 켤게요 그냥.
어떻게 처음부터 해야 되는가?
네, 그렇죠. 처음부터 중간에 뭐 꺼졌는데 어디서부터 안 나오는지 제가 모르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처음부터. <laughs>
아까 그 양해 구하 그 바로 그냥 시작하시면.
안녕하십니까, 국민노동조합 조합원 여러분. 웹진 읽어주는 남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모이자 국민노조 웹진 제12호입니다. 조금 전에 방송을 진행했었는데 이 마이크 배터리가 방전이 되는 바람에 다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모이자 국민노조 웹진 12호 첫 번째 주제는 이렇습니다. 지도자는 반듯한 사람이어야 된다.
지난 그 6월 7일에 자유대학원 대학이 이제 개강을 했습니다. 그 개강식에 이제 최강 전 보건복지부 장관님을 제가 초대를 해서 축하 강론을 들었었는데, 그 주제가 누가 왜 위대한 지도자인가 라는 거였습니다. 최강 장관님께서 그 강의에서 여러 가지 말씀하셨는데 가장 중요한 말씀은 지도자의 뭐 자격, 뭐 자질, 뭐 이런 거였습니다. 그래서 한 네 가지 정도 지도자는 어떤 사람이어야 된다라는 부분들 제시하셨는데, 첫 번째 내용은 이제 반듯한 사람이어야 된다라는 거였습니다. 두 번째는 자기 분야에서 득도한 사람이어야 된다. 세 번째는 관리자 경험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네 번째는 자기 이념과 가치가 확고한 사람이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근데 사실 어떻게 보면 네 가지 다 매우 중요한 조건인데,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조건은 제가 볼 때에는 첫 번째, 반듯한 사람이어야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반듯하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우리가 이제 이게 윤리적으로 반듯하냐 아니면 도덕적으로 반듯하냐 뭐 이런 말들을 할 수 있는데, 제가 느꼈던 것은 윤리적으로 반듯하다라는 것보다는 국가 지도자이기 때문에 좀 이 말이나 행동이나 뭐 태도나 이런 부분들이 좀 반듯한 사람, 그래야만이 이제 국가의 중요한 결정, 국가의 방향, 뭐 이런 부분들, 정책, 뭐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올바르게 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즘 이제 내년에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서 요즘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제 대통령에 출마하실 분들에 대한 흑색 선전 이런 부분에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대부분 그런 것들 중에서 가장 강력하게 상대방을 비난하는 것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도덕적인 문제라든지 윤리적인 문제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공격을 많이 합니다. 근데 잘못하면 그런 문제에 너무 치우쳐서 정말 국가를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지에 대한 실질적인 역량, 능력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국가 지도자를 뽑을 때에 이 반듯한 사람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잘 고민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두 번째 이제 주제는 이렇습니다. 며느리 사랑을 현관예우로 실천하는 김명수 이제 대법원장 뭐 이런 겁니다. 현관예우는 사실은 잘 안 들어본 용어 아닙니까? 우리가 통상 들어보는 용어는 전관예우입니다. 전관예우도 사실은 사회적으로 논란이 많지 않습니까? 근데 이 현관예우는 어떻게 보면은 사회적 논란을 넘어서 좀 범죄에 좀 가깝다 이렇게 해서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이 있는 공간에서 한진의 법무팀들이 이제 뭐 만찬을 했다, 이런 이야기가 언론에 보도가 되었었죠. 한진의 이제 그 김명수 대법원장의 며느리 되시는 분이 한진의 법무팀에 소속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공교롭게도 이제 대한항공 사건이 이제 대법원 전원합의체에서 뭐 거의 이제 뭐 일부는 무죄, 일부는 집행유예 이런 부분이 확정이 되고 난 다음에 대법원 공간에서 한진 법무팀이 만찬을 가졌다 하는 걸 보면 결국에는 김명수 대법원장이 현관에 있는 대법원장 직위를 잘 활용을 해서 며느리를 갖다가 너무 사랑해 주어서 한진에게 좀 특혜를 준 것이 아니냐라는 오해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야 이 문제가 뭐 묻어지고 넘어가긴 하겠지만 내년에 좀 더 정상적인 정부가 들어서면 이 부분들에 대해서 범죄 행위가 없는지 어떤 부정축재가 없는지 이런 부분을 잘 살펴서 법으로 잘못된 게 있으면 처벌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세 번째 주제는 인간의 자유, 소유권의 불침해에서 시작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유대학원 대학이 개강을 하면서 첫 번째 강의를 진행했었는데 김주성 총장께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자유와 민주주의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강의를 진행했었는데요. 이 강의 내용에서 특기할 만하게 좀 기억에 남는 것은 자유가 어디로부터 시작이 되느냐의 문제였습니다. 자유는 소유권, 뭐 우리는 요즘 그 재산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소유권이 이제 보호가 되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겁니다. 내가 내 재산을 지킬 수 있다. 뭐 그것이 크든 적든 간에 그것이 결국 자유의 출발점이 아니냐, 진정한 자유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냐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근데 요즘 우리 사회에 보면은 개인의 소유권, 재산 이런 부분들을 침해하려고 하는 사례들이 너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잘못되어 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어쨌든 내년 대통령 선거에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 재산, 그것이 많든 적든 그걸 잘 지켜낼 수 있는 그런 정부가 출범되기를, 그러는 데에 우리 국민 모두가 하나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다음 뉴스는 파업하는 노동자, 반대하는 근로자, 이런 주제입니다. 요즘 이제 그 사업장에 가면 뭐 공장이든 뭐 할인마트든 이런 데 가면 거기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파업을 많이 합니다. 다양한 요구를 내걸고 파업을 진행하는데요. 예전에는 이제 파업을 진행하면 이 근로자의 이제 급여 그리고 복지, 뭐 노동시간 이런 부분들이 좋아지기 때문에 대부분 사람들이 파업에 동참하고 파업을 지지했습니다. 그런데 어찌 된 것인지 요즘은 모두가 파업을 지지하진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파업을 하고 어떤 분들은 야, 그거 파업하지 마라 이제 이렇게 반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다고 합니다.
그 이제 홈플러스가 얼마 전에 이제 6월 19일 날 하루 파업을 진행했습니다. 그 이제 그 홈플러스를 이제 인수한 어떤 회사가 이제 뭐 매점을 이제 매장을 뭐 이제 매각을 하고 폐업하고 뭐 이런다고 합니다. 근데 그것을 반대하는 파업을 진행했는데, 여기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은 파업하지 마라 뭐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사업장 내에 결국에는 파업을 지지하는 사람들과 파업을 지지하지 않는 사람들로 나누어져서 대립하는 양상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대립하는 양상의 배후에는 결국에는 우리 사회의 큰 노동조합의 가장 큰 조직인 민주노총이 자리하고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민주노총이 이제 올해 11월 달에 총파업을 하겠다고 선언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7월 3일, 얼마 남지 않았죠. 7월 3일 날에 이 전국 노동자 대회를 통해서 11월 총파업을 계속적으로 이어가겠다 이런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민주노총의 파업은 우리 사회를 대립과 갈등으로 몰아넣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가져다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노총이 이런 그 잘못된 행태를 더 이상 하지 않기를 좀 기대해 봅니다. 다음 주제는 웹툰 카드 하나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민주노총이 이제 부동산 투기 불로소득 환수 뭐 이런 걸 요구하면서 11월 총파업하겠다라는 걸 선언했는데, 이것을 좀 사람들에게 쉽게 알리기 위한 웹툰형 카드 뉴스를 하나 만들어 놓았습니다. 민주노총이 이제 불로소득은 이제 환수해야 된다라고 말하면서 뭐 그림에는 이제 야, 내가 가져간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이 사람들한테 야, 조용조용히 해라. 야, 국민들이 깨어나면 큰일 나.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이 결국에는 깨어나는 국민들을 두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기득권 이런 부분들이 얼마만큼 일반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권리와 침해되는지를 잘 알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빨리 우리 국민들이 깨어나서 민주노총의 저런 잘못된 주장들, 잘못된 행태들 이런 부분들을 막아내야 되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다음 이제 뉴스는 비상시국연대가 공직선거법 개정 토론회를 진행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작년에 이제 그 4월 15일 이제 국회의원 총선 있고 난 이후에 우리 사회의 일각에서는 4.15 선거가 부정선거다 이런 논란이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각자 개인의 판단이 있기 때문에 무엇이라고 이제 말을 하기 힘듭니다. 그런데 어쨌든 그날 세미나를 참석해 보니까 세미나에서 발제하신 이제 오근호 이제 대표께서 이제 여러 가지 사례를 가지고서 부정선거가 있다, 조작되었다 이런 주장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
저도 들어보니까 어느 정도 뭐 이제 사례로서는 일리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 발제하신 분이 들은 사례를 보면은 이렇습니다. 이제 내용을 쭉 읽어보면은 이 파주시 이제 파주시 이제 진동면에 대한 사례를 쭉 드러났습니다. 그 파주시 진동면의 유권자가 인구수가 159명인데 그 중에 유권자가 143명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래저래 집계를 해보았더니 투표한 사람은 181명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 되게 되게 재밌는 거죠. 투표한 사람이 유권자나 인구수보다 많다. 뭐 그래서 결국에는 선거가 좀 잘못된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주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제 이 공직선거법의 문제를 보면은 부정선거 있었다 없었다의 문제보다는 선거법 자체를 다시 한번 우리 국민들 오해하지 않도록 선거 과정에서 좀 더 투명성이 보장이 되고 객관성이 보장되고 신뢰성을 담보할 수 있는 쪽으로 개정을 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공직선거법이 좀 잘 개정이 되어서 내년에도 선거 있는데 이런 부정선거 시비가 다시는 나오지 않는 그런 계기가 되어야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제 그 공지사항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 이제 모이자 국민노조 웹진 읽어주는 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노조는 항상 매주 이제 월요일 아침에 김명수 대법원장 사퇴 촉구 기자회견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도 아마 진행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7월 1일에 다음 주 목요일입니다. 7월 1일에 비상시국연대에서 정권 교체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세미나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 세미나가 재미있는 것은, 주목해 보아야 될 것은 내년 3월 9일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서 이제 문재인 정부가 그동안 나라를 너무 많이 망쳐 놓았기 때문에 이제는 반듯한 정부가, 제대로 된 정부가 들어서서 나라를, 국가를 정상화시켜야 된다라는 아주 막중한 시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범야권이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어서 선거를 치러야 된다라는 그런 좀 방향인데, 이 선거에, 이 토론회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좀 재미있습니다. 이 토론에서 발제를 하실 분은 이제 그 이재오 이제 비상시국연대 공동대표이신데, 이재오 대표께서는 현재 국민의힘 상임 고문이기도 하십니다. 정치를 오래 하셨던 분이죠. 이제 이분이 이제 발제에 나서시는 걸로 되어 있고, 토론으로 참석하시는 분들이 좀 재미가 있습니다. 그 최근에 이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을 지지하는 그 포럼이 하나 있지 않았습니까? 거기에 정상용 대표께서 이 토론회에 토론자로 참석을 하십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이 언론에 보면은 최재형 대안론 이렇게 해서 언론에서 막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최재형 이제 감사원장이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기를 바라시는 뭐 일부 그룹들 중에서 뭐 이제 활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 한 분인 조대환 전 청와대 민정수석께서 또 이 토론회 토론자로 참석하시는 뭐 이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또 다른 두 분이 계시긴 하지만 어쨌든 이런 분들이 참석하는 토론회 과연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 좀 재미있지 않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좀 주목을 해보아서 반드시 내년 3월 9일에는 범야권 단일 후보가 나와서 민주당의 후보를 꺾고 국가 정상화를 이뤄낼 수 있는 정부가 만들어지기를 좀 기대해 보면서 7월 1일에 진행되는 토론회 7월 1일 다음 주 목요일 오후 2시 반입니다. 장소는 한국프레스 클럽 프레스센터에 가면 서울시청 뒤쪽에 있습니다. 19층 매화홀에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7월 1일이 되면은 이제 코로나 이 방역 지침도 좀 많이 바뀌어서 좀 좋아지지 않습니까? 많은 분들이 참석하셔서 내년도 대통령 선거에서 어떻게 정권 교체해야 되는지 공감하시고 방법을 하나로 모아 나가는데 힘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으로 모이자 국민노조 제 오늘 웹진 12호 읽어드렸습니다. 이것으로 웹진 읽어주는 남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